매년 전 세계 백삼십오만 명 교통사고 사망. 안전 대책 없는 죽음의 배수로. 방호블록 연결기구 부재로 인한 이 차 사고. 이제 생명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교통방호시설의 first mover, 글로벌에스텍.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기존 에스비 등급 이하의 피씨 방호벽, 피이 방호벽의 안전성 해결 방법은 무엇인가? 누구도 성공하지 못한 노측용 강성방호 울타리 에스비 등급을 어떻게 통과할 것인가? 쉼없이 달려온 지난 십여 년, 우리는 국가가 검증하는 새로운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이동식 방호벽 이탈 방지장치, 방호벽 일체형 태양광 조명등, 방호벽 일체형 태양광 유도등, 콘크리트 방호벽. 이제 글로벌에스텍의 교통안전 방호시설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시장을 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국내 최초 콘크리트 방호블록 조달청 혁신제품 인증서 획득, 이천이십일 년 한국도로공사 도공기술마켓 등록, 이천이십일 년 해외 조달시장 진출 유망기업 지정, 이천이십삼 년 에스오씨 기술마켓 인증 획득. 우리는 국가가 인정하는 도로안전시설물 등록 국내 유일 기업입니다. 우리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세계 최초 무선로 무등주 스마트 안전유도등 시스템 개발, 몽골 정부 울란바토르시 수출 관련 엠오유 체결, 필리핀 조달 벤더사 Universal Safety and Industrial 수출 관련 엠오유 체결, 인도 에콰이라 임펙스 텐비 인터내셔널 엘엘씨 수출 관련 엠오유 체결. 이제 대한민국은 노측용 교통방호시설의 모든 이동식 시설물을 에스비 등급을 통과한 제품으로 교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생명의 가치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기업, 교통방호시설의 first mover, 글로벌에스텍.